사이다 무비툰.
내 이름은 유리, 평범한 고등학교 이 학년이다. 나는 여고에 다니고 있고 당연히 학교에는 남교사 외엔 모두 여자이다. 학교에서 우리는 남자들 시선을 신경 쓸 필요가 없기 때문에 무얼 해도 거리낌이 없었고 사람들이 여고생 하면 떠올리는 이미지와는 전혀 딴판인 이곳은 완전한 우리들만의 해방구였다. 어쩔 때는 십구 금 농담을 주고받으며 놀다가 선생님한테 들켜서 야단을 맞은 적도 있다. 하지만 이 모든 것들이 있는 그대로 우리들의 블루노트를 한 페이지 한 페이지 채워가고 있다고 생각한다. 특히 우리 반은 서로 엄청 친해서 학교 밖에서 만나서 단체로 놀러 다니는 일도 많았다. 하지만 시험 기간이 다가오면 노는 건 잠시 중단해야 하는 게 우리들의 현실. 그다지 뛰어난 두뇌를 갖지 못한 나는 매번 시험 기간이 다가오면 평소보다 일찍 등교해서 공부 잘하는 친구들에게 이것저것 물어보면서 공부를 한다. 그러던 어느 시험 삼 일 전 아침, 그날도 평소처럼 일곱 시에 등교했는데 그때 평소와 다른 어떤 촉이 왔다. 아직 아무도 학교에 오지 않을 시간인데 화장실에 문이 잠겨있는 칸이 있었다. 이상하네. 누가 안에 있나? 나보다 더 일찍 와서 공부하고 있는 애가 있나 보다 하고 일단 교실로 향했다. 혼자서 자습을 하고 있는데 늘 나한테 공부를 가르쳐주는 친구인 영수가 왔다. 영수는 진짜 머리도 좋고 뭘 물어봐도 선생님보다 더 잘 가르쳐주는 친구이다. 한 십 분쯤 같이 공부를 하다가 영수가 자리에서 일어났다. 나 잠깐 화장실 갔다 올게. 학교 오자마자 화장실이야? 볼일은 집에서 보고 나왔어야지. 야, 내가 너 때문에 화장실도 참고 일찍 나왔거든? <laughs> 미안, 미안. 얼른 갔다 와. 그런데 영수는 한참이 지나도 화장실에서 오지 않았다. 겨우 교실로 돌아온 영수는 표정이 영 개운하지 않은 얼굴을 하고 있었다. 너 왜 그래? 화장실에 누가 있는 것 같아서 아래층까지 갔다 왔어. 근데 나하고 너 말고 아직 아무도 안 온 것 같은데 이상해. 그치? 사실은 내가 왔을 때도 화장실에 누가 있는 것 같더라고. 진짜야? 이상한 느낌이 자꾸 들어서 우리는 같이 화장실에 다시 가보기로 했다. 조금 긴장된 마음을 누르고 똑똑하고 문을 두드리자 안에서도 똑똑하는 소리가 들려왔다. 저기 안에 누구 있어? 너 괜찮아? 하지만 안에서는 대답이 없었고 계속 있기도 뭐해서 일단 교실로 돌아왔다. 여덟 시가 되자 다른 애들도 하나둘 등교를 했다. 혹시나 해서 애들한테 화장실 얘기를 하자 애들이 동시에 큰 소리로 귀신 아니야? 하고 외치는 바람에 간 떨어질 뻔했다. 그렇게 어수선한 와중에 담임이 교실로 들어왔고 화장실 귀신 얘기는 일단 중단됐다. 다음 쉬는 시간에는 반 친구들 여러 명이 함께 화장실에 가서 확인을 했다. 봐, 아직도 잠겨있잖아. 진짜네. 나 무서워.
노크해보자. 영수가 용기를 내서 노크를 하자 아까처럼 다시 노크 소리가 났다. 어, 뭐야. 엄마 무서워. 선생님한테 가서 말하자. 그게 좋겠다. 우리는 담임한테 달려가서 아까 있었던 일을 말했다. 지금이 어느 땐데 귀신 타령이야? 시험이 코앞인데 괜히 쓸데없는데 신경 팔지 말고 가서 공부들이나 해. 누가 몸이 아파서 화장실에 쓰러져 있는 걸지도 모르지 않냐고 하자 그런 거면 안에서 도와달라고 할 때까지 그냥 두면 된다는 담임의 말에 우리도 반포기 상태가 됐고 점심시간이 다가왔다. 점심시간이 됐는데도 화장실은 여전히 안에서 잠겨 있었다. 의자 가져다 위에서 들여다보는 거 어때? 근데 진짜 몸이 아파서 화장실에 있는 거면 어떡해? 몸이 아픈데 아침부터 지금까지 화장실에만 있다는 게 이상하잖아. 진짜 아픈 거면 저대로 두면 안 되지 않겠어? 그것도 그렇다. 그럼 위에서 내려다보자. 내가 동의하자 영수가 나섰고 긴장한 얼굴로 안을 들여다봤다. 그리고는 아무 말 없이 의자에서 내려오더니 얼굴이 사색이 됐다. 진짜 귀신이야? 안에 남자가 있어. 뭐? 영수 말에 의하면 안에는 사십 대로 보이는 남자가 있었고 미동도 없이 좌변기에 앉아 있었다고 했다. 영수 말을 들은 우리는 담임에게 다시 달려갔다. 그리고 담임에게 아까 본 걸 설명했지만 담임 입에서 진짜 황당한 답변이 돌아왔다. 너희들 잘 들어. 경찰에 신고한다거나 그런 경거망동을 했다가는 큰일 날 줄 알아. 왜 신고하면 안 되는데요? 경찰 오고 난리 나면 다른 애들 시험 공부에 방해될 거 아니야. 그리고 화장실 고치러 온 사람일 수도 있고 그럴 가능성이 농후하니까 니들은 얼른 교실로 돌아가. 마치 화장실에 있는 남자를 보호하려는 듯한 담임의 발언에 불신감을 품게 된 우리는 교장 선생님께 직접 이 사실을 알려야겠다고 생각했다. 우리가 교장실로 이동하자 담임이 뒤에서 허겁지겁 우리를 쫓아왔다. 너희들 어디 가는 거야? 교실은 저쪽이잖아. 화장실에 이상한 남자가 숨어 있는데 어떻게 그냥 수업을 들어요? 닥치고 얼른 돌아가. 담임 말이 말 같지 않아? 담임은 계속해서 우리를 무조건 교실로 돌려보내려고 했다. 담임이 그럴수록 우리는 담임이 점점 더 이상하게 느껴졌고 전력을 다해 교장실로 뛰어갔다. 뒤에 바로 담임이 와 있었지만 우리는 교장 선생님께 모든 상황을 설명했고 교장 선생님은 곧바로 경찰에 신고했다. 그리고 화장실에 숨어있던 남자는 경찰이 와서 손쉽게 화장실에서 끌어냈다. 남자가 가지고 있던 커다란 가방에는 카메라, 배선, 공구 등이 들어있었다. 의심할 여지 없이 남자는 학교 화장실에 숨어 들어와서 도촬을 시도했던 것이다. 원래는 아침 일찍 작업을 끝낼 계획이었는데 우리가 화장실 주변을 계속 왔다 갔다 하는 바람에 작업에 차질이 왔고 수업 시간에 소리나지 않게 조심조심 작업을 했지만 생각보다 화장실 앞을 지나다니는 사람이 많아서 작업이 생각처럼 진행이 안 되다 보니 장시간 그 안에서 숨어있게 된 것이었다. 겨우 도촬용 카메라를 다 설치하고 나니 점심시간이 되었고 결국 화장실에서 나올 타이밍을 놓치고 만 것이었다. 도촬범이 잡혔다는 소식을 들은 학생들은 안심했지만 우리는 여전히 무언가 석연치 않았다. 왜냐하면 담임의 반응이 너무 이상했기 때문이다. 어떻게 해석해야 할지 여전히 의문이 가시지 않은 채 다음 날이 되었다. 하지만 조례 시간이 지나도 담임이 교실에 나타나지 않았다. 잠시 후 다른 선생님이 들어와서 담임이 당분간 휴가를 냈다고 한다. 이 교시가 거의 끝나갈 무렵 갑자기 교감 선생님이 교실에 와서 나하고 영수를 부르셨다. 우리는 영문도 모르고 교감 선생님을 따라갔고 쭈뼛쭈뼛 교장실에 들어가자 교장 선생님과 경찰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었다. 경찰 아저씨는 몇 가지 확인하고 싶은 게 있다고 했고 어제 담임하고 어떤 얘기를 했는지 물었고 우리는 있는 사실 그대로 대답했다. 열심히 메모를 하는 경찰 아저씨에게 왜 그런 질문을 하냐고 물어보자 까무러칠 만한 대답을 들려주었다. 어제 화장실에 있던 도촬범은 담임의 친구로 학교에 몰래 들어온 게 아니라 담임이 데리고 온 거였고 담임은 도촬 공범 용의를 받고 현재 경찰에서 조사를 받고 있기 때문에 학교에 못 나오고 있다는 것이었다. 우리는 그 얘기를 듣고 놀라기도 했지만 한편으로는 우리가 가졌던 의문이 풀리는 기분도 들었다. 그 후 경찰 조사를 통해 담임의 죄가 확연히 드러났고 당연히 교사 자격증을 박탈당한 담임은 우리 앞에 두 번 다시 나타날 수 없게 되었다. 전부터 학생한테 애정이 없어 보인다는 느낌이 들기는 했지만 그래도 교사가 어떻게? 우린 대체 누굴 믿고 살아야 되니? 만약에 그때 우리가 이상한 낌새를 못 알아차렸으면 꼼짝없이 도촬당했을 거야. 우리 그때 담임 말 안 듣기 너무 잘하지 않았냐? 완전 우리 짱 용감했어. 좀 쩐다. 담임이 해고되고 우리 반에 새로 오신 담임 선생님은 느낌이 좋은 여선생님이었다. 먼저 번 담임하고 비교도 안 될 정도로 신뢰가 가는 분이었기 때문에 우리 반은 전보다 훨씬 좋은 분위기에서 즐겁게 일 년을 보낼 수 있었다.
이번 영상은 어떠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에 댓글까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